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시렵니까? 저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왜 그러냐? 지금부터는 원숭이띠 5월 운세를 말씀드릴 건데요.
네.
저도 원숭이띠예요.
저도요.
네, 원숭이가 두 마리네요. 여기에 지금.
네.
근데 제띠라고 그래서 좋은 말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라 4월 달에 원숭이띠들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렇죠. 네. 아,
네. 임인년 들어와서. 근데 나 솔직히 뚝 까놓고 얘기해서 이거 풀면서 내가 너무 기분 좋아진 게 뭐냐면 5월 달에 재물운이 상승을 한대.
네네. 박수 한번.
네, 박수를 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숭이띠 분들은. 근데 경고망동하지 말래요. 그래서 무당들이 이때 진적들 많이 하시고 하시거든요. 자기 굿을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재물운이 상승을 하고 또 여기에 보니까 사업의 운도 들어온다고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사업의 운이 들어오고, 근데 사업의 운이 들어온다고 해도 아까 뭐라 그랬죠?
음,
경고망동하지 말아라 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네.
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인연법도 좋아진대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하고 5월달에 들어서서 더 좋아지나 봐요.
연애요?
연애든 뭐든.
아,
예, 그렇다고 나 원숭이들이 어떻죠? 잔재주를 부리고
네.
쉽게 얘기하면 머리가 영특하고 똑똑하잖아. 아, 내가 똑똑하진 않아. <laughs> 그렇게 비웃듯이 비웃으시면 안 돼.
아,
내가 똑똑하진 않아. 신령님이 영검하신 거지.
네.
근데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린대요.
새로운 시작.
예, 5월달이 돼서 뭔가 사업의 문을 열던지 아니면 직장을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게 들어오나 봐요.
네.
근데 아까 경고망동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원숭이들이 보면은 자기가 똑똑한 줄 알고 있다가 나무 위에서 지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직기에 지가 넘어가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은.
네.
그래서 경고망동하지 말아라. 근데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린대요. 근데 우리 동자가 그래요.
음.
사탕을 많이 먹으래요. 이건 나한테 하는 소린가?
에?
아니면 내 채널을 구독하시는 여러분들한테 하는 소린가?
달콤한 거.
예. 그래서 정말 성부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쌀을 많이 보내래요.
어.
내 노트에다 적어놨거든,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 지금 원숭이띠들한테 하시는 말씀이신?
그렇죠. 쌀 기부를 많이 하라 이거예요.
아, 어,
나한테 기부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나한테 쌀 기부하고 싶으시면은 주소 물어보세요. 제가 주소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고아원, 아니면 노숙자들, 이런 데 있잖아요.
어, 음,
아니면은 쌀을 필요로 하는 분, 세상에서 쌀보시만큼 제일 좋은 건 없대요. 저희 집도 쌀이 엄청 들어오거든요.
어, 몰랐네. 네.
쌀이. 그럼 저도 막 풀어줘요. 남 주기도 하고 그 돈 모아놨다가 또 좋은 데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한답니다.
어, 네.
그래서 경고망동하지 말아라. 5월 달에는 재물운이 상승을 한다. 근데 4월 달에는 원숭이들이 좋지 않았다라는 거.
음,
그렇게 흥겨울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찍고 있는 이 시간이 4월 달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후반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제 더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아, 5월 달을.
원숭이띠들은. 네. 그래서 5월 달에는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오고 재물운도 상승을 하고 사업의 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인연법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지금 옆에 계신 누군가가 있다면 더 잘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없으면은 새로운 사람이 생기면 잘하고.
그렇죠.
음,
없으면 새로운 사람이 생기면 더 잘하는 것도 맞는 얘기죠.
음.
어? 근데 원숭이는 잔재주를 부리니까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잔재주 부리는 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나면은 5월 달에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겸손하게.
그리고 경조사 끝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경조사가 또 시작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결혼식장 이런 거 그런 거 가셔도 무난할 것 같아요. 5월 달에는.
음,
그리고 밝은색 옷을 좀 많이 입으세요. 밝은색 속옷도 입으셔도 좋고 밝은색을 많이 선호하셔야지만이 5월 달에는 운기가 차고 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아까 우리 동자애가 그랬잖아요. 사탕 많이 먹으라고. 그럼 좋은 일 생길 거라고.
네.
그러니까 사탕도 많이 드시고 쌀 기부도 많이 하시고, 쌀이 정말 기부하고 싶다 그럼 저한테 보내세요. 저는 또 다른 데로 보냅니다.
<laughs>
자, 원숭이띠 여러분들 5월달 한 달도 무사무탈하길 기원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
네.